Hello everyone. 제 이름은 최문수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캐나다 밴쿠버에 중학교 때 이제 이민을 가갖고 가서 이제 현지 사람들이랑 문화를 교류하면서 영어에 대한 특징들 그리고 영어를 어떻게 하면 더 자연스럽고 재밌고 좀 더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을까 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수업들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제 학생들이나 모든 성인분들 토익, 토플 이제 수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I eat an apple 이 메인절이 되겠죠. 그래서 항상 학교에서 그런 거 있죠. 주어 동사 찾으라고. 토익에서든 토플에서 있어든, 그러니까 reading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주어 동사 찾기예요. 그래서 이게 메인 주어가 되겠고, 그죠? 그 다음에 이게 메인 동사가 되겠죠. 그러면 이 which that은 애플을 꾸며주고 있어요. 그럼 애플을 꾸며주고 있다는 거는 목적격이죠. 그러면 여기 이 관계대명사 절 안에 주어 동사는 어디 있을까요? 그죠? 주어 동사예요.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을 가지고 이 애플을 그 which나 that은 이제 요거를 꾸며줄 때 쓰고 이 주절은 그래서 여러분 그거 그 축구 좋아하시죠? 네, 축구를 보면은 이제 팀에 이제 감독과 코치가 다 있어요. 선수들과. 선수들이라고 생각하세요. 여기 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감독이 없을 때 팀을 유지할 수가 있을까요? 아니면 코치가 없을 때 팀을 유지할 수가 있을까요? 자, 코치가 없어도 구할 수 있죠. 코치는 구하면서 그 팀을 이끌어 나갈 수 있어요. 아직까지 감독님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러면 반대로 감독님이 안 계시다면 그 뭔가 지시하시는 그 메인으로 뭔가 지시하시는 분이 없다면 그 sentence가 가능할까요? 아니죠. 그죠? 그래서 요 문장에서 그러면 감독님은 뭘까요? 만약에 이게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말이 될까요? 안 될까요? 문법적으로. 문법적으로 말이 되죠. 그죠? 그럼 이쪽은 여기 없으면, 여기 없다면 문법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죠. 갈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주절이 아니라 자, 2번 among 뭐뭐 중에서 the male groups, male group들 중에서 the group 여기서도 관계대명사가 생략법이에요. 자, 여기죠.
이건 어떻게 될까요? 그룹. 사람이죠? 사람, 그냥 사물이라고 해보게요. Which was aged 20 to 39. 그죠? 이렇게 갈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관계대명사가 이 그룹을 꾸며주는 거죠. 그죠? 그럼 the group aged 28 to 39 had 가지고 있대요. The highest average kilocalorie intake. 아, 이것도 또 복잡하게 하고 싶어서 머리를 쓴 거죠. 자, 그러면은 이 그룹 20에서 39 그룹 사실을 확인해 볼게요. highest. 그죠? highest는 맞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띵동 넘어갈게요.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지금 인사를 드리겠고요. 영어는 항상 공부가 아니다. 그 언어를 그대로 받아들이면 된다. 그러면 더 재밌게 하실 수 있다는 것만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everyone. Bye bye.